안녕하세요 친구들, 페이퍼 따띠입니다. 10월의 파티 할로윈 데이가 점점 다가오고 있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과 지금 호박 접기도 접어보고 이렇게 박쥐도 함께 접어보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할로윈 데이 파티에서 빠질 수 없는 귀여우면서도 무시무시한 유령을 한번 접어볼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호박도 한번 접어보고 할로윈 박쥐도 접어보고 이번에는 우리 모두 유령을 접어봐서 즐거운 할로윈 파티를 준비해보자고요. 그럼 따띠와 함께 준비를 해볼까요? 자, 색종이 한 장으로 귀여운 유령을 접을 수가 있어요. 일단 세모를 먼저 접어주면 됩니다. 세모 접기를 해주고 펼쳐서 이쪽에 세모 접기를 만들어줘요. 펼쳐서 여기 꼭지점이 여기로 갈 수 있도록 접어줍니다. 반대도 선에 맞춰서 아래로 내려줍니다. 자, 돌려서 펼쳐주고요. 다음에는 여기가 여기 선에 맞도록 접어줍니다. 위에도 동일하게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었으면 이제 뒤집어주세요. 뒤집어서 여기 선이 여기 선으로 갈 수 있도록 세모를 올려줄 거예요.
자, 이렇게 접었으면 잠깐 돌려주세요. 그리고 여기 선에 맞춰서 이 선을 이용해서 여기까지 접어줄 거예요. 가운데를 선과 선 사이를 꾹꾹 눌러줘서 이 선이 여기 선이 닿을 수 있도록 접어줍니다. 동일하게 여기 선이 여기 닿을 수 있도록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접었으면 돌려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엄지를 넣어서 이렇게 세모 눌러주기를 해줄 거예요. 세모를 눌러주고 반대편도 세모를 눌러서 접어주세요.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나왔죠? 여기에서 돌려서 이제 여기 선에 맞춰서 여기를 접어줄 거예요. 여기도 동일하게 자, 그럼 이제 유령의 모양이 나왔죠? 여기에서 여기 윗부분을 살짝 접어줄 거예요. 반대편도 세모로 살짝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됐으면 짜잔! 이렇게 유령 모양이 나왔죠? 여기에서 여기 팔과 아랫부분을 접어줄 거예요. 자, 접고 여기도 비스듬하게 세모로 접고 아래도 비스듬하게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접었으면 우리 이제 네임펜으로 유령의 눈을 그려줄 거예요. 동그라미, 동그라미 3개를 그려줘서 이렇게 유령이 완성될 수 있도록 색을 칠해주세요. 짜잔! 귀엽고 깜찍한 할로윈 유령이 만들어졌어요. 우리 친구들 할로윈 파티 준비 잘할 수 있도록 유령도 접어보고 박쥐도 접어보고 즐거운 할로윈 파티를 즐겨봅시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이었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친구들.